오늘 광동과 젠지의 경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젠지는 비록 사우디컵에서는 아쉬운 결과를 보였지만 압도적인 체급은 변함없었고 오히려 패배가 약이 될 거라는 평가가 많았기에 대다수는 젠지의 승리를 예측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T1과 함께 어제서야 한국으로 돌아왔기에 피로가 쌓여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점, 밴 pick 노트가 유출된 점 등 경기 외적인 이슈들이 있었기에 최근 광풍을 보여주던 광동 역시 할 말이 있는 매치업이었습니다. 한편 젠지의 사우디컵 패배 후 골든로드가 깨졌는지에 대한 논쟁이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있었습니다. 해외 관계자 캐드럴은 이 논쟁에 대해 젠지의 골든로드가 깨졌다는 것은 우기는 거야. 그건 참여할지 말지 선택할 수 있는 토너먼트였잖아. 사우디컵은 라이엇이 직접 주관한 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데마시아컵처럼 골든로드의 일부가 아니야. 작년 징동이 데마시아컵 우승을 못했지만 아무도 시작부터 골든로드 실패라고 말하지는 않았잖아. 시즌 중에 한 경기고 싱글 엘리의 3판 2선인 경기였다며 사우디컵과 골든로드는 별개라고 의견을 밝혔습니다.
It's the Rainbow Road if they won EWC. <laughs> Yo, shut your fucking mouth.
그렇게 시작한 1세트, 젠지는 무난한 value 조합과 갱플랭크를 꺼내들었습니다. 밴 pick을 본 강퀴는 흐웨이 때문에 갱플을 뽑았네. 납득이 된다. 사실 그간 젠지의 ban pick은 불안정한 경우가 많았다. 심지어 경기를 이겼을 때도 이게 맞나 싶은 분위기였는데 오늘 젠지는 무섭고 차갑다며 웃음 지었습니다. 린다랑은 젠지가 좀 더 편해 보인다. 광동의 조합도 나쁜 조합은 아닌데 레넥톤 비에고로 갱플을 말리기가 쉽지 않고 조합의 밸런스가 젠지가 좋다. 광동 입장에서는 그나마 이즈 흐웨이로 거리 싸움은 가능하긴 하다고 ban pick을 평가했습니다. 울프는 광동의 ban pick이 나쁘지는 않다. 그냥 딱 무난한 대치 조합이다. 그런데 상대한테 1tier를 다 줘버렸는데? 어라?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그림인데. 라며 광동의 ban pick을 혹평했습니다. 양팀은 미드에서 1대1 교환을 해냈습니다. 린다랑은 이 교환은 광동 입장에서 괜찮다. 심지어 갱플 궁까지 빠졌다. 근데 top에서 기인이 CS가 안 밀리는 게 큰일이다. 두두가 무조건 이겨줘야 하는데라며 젠지의 상황이 좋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후 젠지는 top에서 3인 dive로 두두와 불독을 잡아내며 게임을 터뜨렸습니다. 강퀴는 약간 체급 차이로 이겨버리네. top은 ganking을 해도 안 밀리고 bottom은 이겨줘야 하는데 못 이겨주니까 커즈형은 할 게 없다. 이걸 정글 차이라고 말하면 커즈형이 너무 화날 거다라며 상황을 해석했습니다. 이후 젠지는 top에서 커즈와 안디를 잡아냈습니다. 울프는 이건 터졌네. 끝끝. 사우디컵이 젠지한테는 진짜 좋은 약이 된 것 같다. 약이 쓴 법이라고 하잖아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광동은 잘 빨아들이며 라칸을 잡아냈지만 상황을 뒤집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젠지는 압도적인 체급 차이를 보여주며 계속해서 격차를 쭉쭉 벌려나갔습니다. 린다랑은 이게 젠지다. 젠지가 사우디컵에서는 살짝 아쉬웠지만 오히려 그걸 기회로 강해져서 온 것 같다. 반면 광동은 bottom은 ganking을 많이 당해서 정상 참작해준다고 쳐도 top의 gank을 많이 가졌는데도 두두가 격차를 전혀 못 벌렸다. 적어도 최소한 한 번은 dive로 갱플을 잡아냈어야 하고 레넥톤은 유충을 뺏기면 절대 안 된다. 이러면 이길 수가 없다며 두두의 플레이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그 후 젠지는 한타를 완승하고 에이스를 띄웠고 23분 만에 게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울프는 젠지 무섭다 무서워. 광동 입장에서는 억울하겠다. 딴 데서 뺨 맞고 왜 우리한테, 왜 갑자기 제리 코르키 세주를 가져가는 거야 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2세트. 광동은 다시 한번 레넥톤을 빠르게 뽑았고 불독은 미드 제리라는 깜짝 픽을 꺼내들었습니다. 젠지는 다시 한번 무난한 조합과 제이스를 픽했습니다. 조합을 본 린다랑은 광동이 저렇게 이니시가 없는 조합을 하려면 체급이 안 밀려야 한다. 근데 체급 싸움에서 밀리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 저는 젠지 밴 픽이 많이 좋아 보인다며 광동의 밴 픽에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강퀴 역시 오른쪽이 이니시가 없는데 대치구도에서도 안 좋아 보인다. 왼쪽 포가 더 팔이 길다. 이니시 없고 poking 싸움도 안 되고 앞라인 싸움도 장점이 없는 것 같은데 대체 광동의 승리 플랜이 뭘까? 라며 광동의 밴 픽을 매우 혹평했습니다. 그렇게 시작한 경기. 라인전을 압도하던 기인은 캐니언의 갱킹에 힘입어 두두를 따내며 top을 폭파시켰습니다. 울프는 벌써 게임 망했다. 이거 진짜 대형사고다. 이거 진짜 어떡하냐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젠지는 top에서 두두를 다시 한번 따내더니 유충을 먹던 커즈까지 따내며 광동이 구상해온 구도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울프는 아이번은 안 되는데 이게 top mid 주도권이 없다 보니까 커즈는 뭘 할 수가 없어라며 안타까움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이후 광동은 교전에서 기인과 캐니언을 잡아내며 쉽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울프는 어라? 세주 제이스를 잡았네? 이건 진짜 히트인데 이렇게 되면 이즈템도 잘 나오고 이거 혹시라는 생각이 라며 놀라워했습니다. 하지만 젠지는 이후 격차를 계속 벌려나간 후 용을 챙기고 한타를 완승했습니다. 그리고는 바론까지 챙기며 광동의 희망을 완전히 꺾었습니다. 강퀴는 하, 이게 광동 조합이 승리 플랜이 애매하다. 젠지가 팔이 짧으면 그나마 이해가 가지만 젠지가 심지어 팔도 길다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이후 젠지는 이어지는 한타에서 에이스를 띄우고 게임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린다랑은 페이즈의 플레이를 보고는 예전에 갈라 쇼를 보는 것 같았다며 감탄했습니다. 기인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미드 제리와 레넥톤 픽에 대해 레넥톤은 최근 티어가 높았고 미드 제리는 불독 선수가 솔로 랭크에서 종종 하는 모습을 보여서 이즈와 제리가 같이 나왔을 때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다며 깜짝 픽에 대한 평가를 밝혔습니다. 한편 지난번 쇼메이커가 캐니언에게 맨날 죽이러 간다 하고 죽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죽인다고 인터뷰를 하였고,
일단은 좀 못 이긴 지도 되게 오래됐고 이제 뭔가 죽이러 가긴 했는데 자꾸 죽어서 돌아와가지고 <laughs> 이번엔 진짜 죽인다.
오늘은 켈린 선수가 캐니언 나와라며 소리쳤었는데요.
김건모 나와!
이에 대해 캐니언은 가만히 있는 저한테 왜 이렇게 위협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쇼메이커 선수가 오늘도 켈린 선수의 외침을 들으셨는지 궁금합니다. 들으셨나요?
네, 들었습니다.
<laughs> 바로 웃음이 터져 나오는 걸 봐서 들으신 것 같은데 죽이러 간다, 김건부 나와라고 외쳤는데요. 화답 한번 해주시죠.
<laughs> 가만히 있는 저한테 왜 이렇게 위협을 하는지 모르겠지만 뭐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기인 선수도 에이밍 선수랑 친하시잖아요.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람이가 요새 좀 행복해하는 것 같아가지고 다음에 불행하게 해주겠습니다.
오늘 경기 후 씨맥 감독은 의외로 만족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씨맥은 경기는 져서 아쉽지만 큰 수확이 있었다고 생각한다. DK전 패배 이후 장기적으로 체크할 부분이 오늘 경기로 더블 체크가 됐다. 더군다나 최기명도 1세트, 2세트 모두 방향성을 올바르게 잡아서 내일이 기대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두두가 기인에게 밀린 부분에 대해서는 지는 것은 괜찮지만 생각보다 크게 져서 구도를 체크해야 할 것 같다. 그 외에는 괜찮았다. 항상 잘해주던 선수가 한번 삐끗하는 건 걱정하지 않는다. 오히려 아래에 있던 선수들이 의미 있는 모습을 보인 게 큰 것 같다. 그들이 최근 스크림에서도 잘하고 있는데 대회에서도 좋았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한편 쵸비와 기인은 사우디컵 후기를 밝히기도 했는데요. 쵸비는 1세트에는 트리스타나 아이번 조합에 말렸고 2세트는 밴 픽을 너무 못했던 것 같다. 실력적으로 큰 문제가 있다는 느낌은 없었지만 밴 픽에서 밀린 점이 가장 뼈 아팠던 것 같다. 다시 돌아가면 럼블을 픽할 것 같다며 웃음 지었습니다. 이어서 쵸비는 패배를 통해 잘 성장해서 이번 패배가 약이 될 수 있게 하겠다며 포부를 드러내었습니다. 기인 역시 언젠가 패배하는 날이 올 거라고 생각은 했지만 그게 사우디컵일 줄은 몰랐다. 뼈아픈 패배였다. 해외에서 지니까 생각할 시간은 많아서 티어 정리에 대해 많이 고민하고 팀원들과 얘기를 나눴다며 대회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어서 그는 다음 상대인 디플러스 기아가 요새 잘하는 것은 알고 있지만 우리 역시 강한 팀이기에 부담은 없다. 철저히 준비해서 이기겠다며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